넷플릭스 애니메이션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엄청 인기 많잖아. 해외 틱토커가 케데헌의 더피를 보고 한국 호랑이에 대해 찾아봤다가 일제강점기 때 일본이 한반도의 모든 호랑이를 사냥하고 멸종시켰다는 사실을 알게 돼서 전 세계로 퍼지고 있대. 해외 누리꾼들은 일본은 전쟁 범죄를 역사책에 포함하지 않는다, 일본은 아직 사과하지 않았다 같은 비판적인 댓글을 쏟아내면서 일본의 과거사에 대한 인식이 확산되는 계기가 됐어. 그럼 우리도 일본의 호랑이 말살 정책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 일본은 조선 백성들과 가축을 보호한다는 명분으로 맹수들을 해로운 동물로 규정하고 없애는 정책을 펼쳤는데 사실은 조선의 강력한 상징인 호랑이를 없애서 민족 정신을 꺾으려는 의도가 있었어. 천구백십칠 년에는 정호군이라는 호랑이 토벌대를 조직했고 함경도나 강원도 같은 지역에서 군대까지 동원해서 이십삼 년 동안 무려 아흔일곱 마리의 호랑이를 포획했다는 기록이 있음. 이 정책으로 인해 천구백이십 년대 이후에는 한반도의 상징이었던 호랑이가 거의 사라지게 된 거지. 하지만 누가 뭐래도 대한민국의 민족 정신은 쉽게 죽지 않는다. 모두 알고 있지?